여름에 수박이 제일이에요. 갈증도 싹 사라지고 우리 애들도 한번 먹여보려고 한번 이거 썰었습니다. <laughs> 보배야. 야는 보배자. 야는 참보배예요. 어? 자, 먹어봐. 먹어. 먹어봐. 먹어봐. 아, 치, 씹어라. 먹는 거 봐야지. 자. <laughs> 자, 먹어봐. 먹는 거 봐야지. 처음 보는 거야? 자, 너는 한번 먹어, 먹을 수 있을까? 자. 어? 뭐야? 고기 아니야? <laughs> 갑자기 다른 맛이네. 어? <laughs> 야는 아예 안 먹네요. 못 먹겠어? 야, 먹어봐. 시원해. 수박만 좋은 것이 어딨어, 여름에. 응? <laughs> 먹을 수 있어? 오. <laughs> 이야. 와. <laughs> 이야, 맛있게 먹네. 갈증이 확 해소되지. <laughs> 단감도 너무 잘 먹어. 같이 먹자. 어. 진보배 봐. 아, 음, 안 먹어. 음, 아우, 시원해. 아우, 달달해. 요 맛이에요, 요 맛. 그지? 아.
아이고, 오늘 수박 한 통 다 먹겠네. <laughs> 다 먹겠어. <laughs> 아이고, 배불리 먹었구만 이제. 아, 시원하다. 시원하지 이제. 응. 잘 먹었구나 그냥. 고마워. 어? 날마다 수박 줘야 되겠네 우리 보배.